반가워요. 완전히 새로워진 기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지금부터 같이 살펴볼까요? 웰컴! 스타트! 먼저 차량의 시동을 켜면 웰컴 홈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요. 웰컴 홈 화면에서는 목적지 정보, 현재 위치 및 날씨, 캘린더 정보까지 한 화면에 쫙! 이렇게 꼭 필요한 정보를 웰컴 화면에서 제공하니 좋네요. 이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심플한 디자인 테마로 더욱 깔끔해졌어요. 게다가 더욱 편리해진 인터페이스로 최적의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어요. 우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주요 기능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하드키. 하드키는 내비게이션 하단 전면에 위치해 있으며 버튼을 누르면 해당 화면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어요. 홈 버튼을 누르면 홈 화면으로, 맵 버튼을 누르면 지도 화면으로, 서치 버튼을 누르면 검색 화면으로 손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특히 검색 화면에서 원하는 정보를 입력하시면 내비게이션 목적지와 설정 메뉴 등을 한 번에 손쉽게 검색할 수 있어요. 이처럼 다른 화면을 거치지 않고 바로 원하는 화면으로 이동하고 싶을 때에는 간편하게 하드키를 이용해보세요.
퀵 컨트롤과 홈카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쉽고 빠르게 설정할 수 있는 퀵 컨트롤과 나만의 홈 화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매번 설정 화면까지 가서 바꾸기 번거로우셨죠? 이제는 어느 화면에서든 상관없이 화면 위를 터치하여 아래로 끌어내리면 화면 밝기나 안내 음성, 안내 효과음 등의 설정을 바로바로 변경할 수 있는 퀵 컨트롤 화면이 나타나요. 그리고 설정 버튼을 눌러 퀵 컨트롤에 표시할 카드를 직접 선택할 수 있고 카드를 길게 눌러 원하는 위치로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어요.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네요. 한 가지 더! 홈 화면의 카드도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요. 자주 쓰는 카드가 너무 뒤에 있네요. 사용하기 편하게 앞으로 옮겨야겠어요. 옮길 카드를 길게 누르고 원하는 위치까지 이동한 뒤에 내려놓으면 끝! 나만의 홈 화면이 만들어졌어요. 내가 자주 쓰는 카드들이 다 앞에 있으니 아주 완벽하네요.
분할화면, 다양한 콘텐츠를 화면 이동 없이 확인할 수 있는 분할화면 기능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내비게이션 화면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끌어당겨 볼까요? 짠! 분할화면 등장! 번거로운 화면 이동 없이 여러 가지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분할화면을 위아래로 조작하면 관심 있는 팀의 스포츠 경기 정보, 나침반, 시계 정보뿐 아니라 일기예보와 같은 날씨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요. 엄청 편리하네요. 그럼 이것만 기억하세요.